프로 공정에 대해서 설명을 한 번 더 보조를 드리면 처음에 하는 부분입니다. 이거 전개를 하고 이쪽도 전개를 이렇게 해야죠. 네. 전개를 해놓고 이거 같은 경우는 8공정인데 여기서 이제 등록을 해야겠죠. Progressive로 등록을 이렇게 하고요. 제품 선택을 현재는 이제 할 필요가 참 이건 지금 없어요. 이건 이제 뭘 할 거냐면 배치에 대한 문제입니다. 8공정이에요. 원래는 8공정. 8공정만 하면 되는데 프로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더합니다. 10공정 이렇게. 그래서 제품 선택을 해서 10공정으로 배치를 해요. 이렇게. 제품 배치 실행 8공정이면 10공정으로 배치를 합니다. 그런데 처음하고 끝은 이제 시작하고 끝을 알리는 거예요. 거의 사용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제 사용하는 거는 여기 와서 제품 선택해서 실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사용을 하게 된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밑에 여기까지, 외곽도 여기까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사용을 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판넬 사이즈를 여기까지 선택하는 걸로 잡는 거는 자동으로 연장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대표 제품을 body로 선택을 하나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NC 가공을 위해서 계산을 하는데, 이 부분도 원래는 정리할 거 정리해야 되는 거죠. 상측면 다이 선택해서 전체를 다 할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한 공정만 NC 가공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공정만 이렇게 이 공정만 NC 가공을 해주겠다. 얘들도 다 필요 없고, 아니면 이 body 하나만 이렇게 선택해도 돼요. 선택을 해서 하나만 NC 가공하는 걸로 인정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리고 여기 밴딩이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쪽은 NC 가공이 이렇게 필요가 없죠. 그래서 아래를 이렇게 해서 이쪽까지만 인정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높이를 이렇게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이 밑에까지 다 할 필요 없어요. 그렇죠. 이 부분 유의해서 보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보기 바랍니다.